여러분, 오늘은 방학식입니다. 방학식을 맞이하여 친구들에게 간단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자, 일단 첫 번째 친구 누가 있을까요? 역시 전 친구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야, 인터뷰 해야 돼? 아, 너부터 해. 아니, 난 안 돼. 아, 아, 얘부터. 아.
네, 역시 <laughs> 다들 서로 하지 않으려고 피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학식이에요. 그래서 어, 좀 특별하게 어떤 방학식이냐면 저희가 개학이 이십 일 날 개학이고 이십일 일 날이 어, 졸업식이에요. 그래서 이게 거의 마지막이나 비슷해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급식과 마지막 방학을 아, 졸업 방학하고 이제 집으로 갈 건데, 아, 조금 조금 보이는 친구들에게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를 해 주십시오.
저는 지금 삼 학년 사 반에 재학 중인 김치환이라고 합니다.
방학을 하게 됐는데 어, 소감이 어떠신지요?
좀 아쉽기도 하고 어차피
어떤 게 아쉬워요? 아까 엄청 좋아하더만.
그러니까 <laughs> 방학이 끝나면 이제 조나단도 졸업식 때밖에 못 보고,
<laughs> 어, 아, 그쵸, 그쵸. 조나단에게 한마디 하자면,
어, 조나단 앞으로 더 유명해져서 티비에서 내 이름도 말해주고
어, 어, 아, 이 친구 이름은 김지환 학생입니다.
그잖아.
아, 멋진 친구입니다. 혹시 구독은 했습니까?
당연히 했습니다.
아, 알림 설정했습니까?
네, 저희 가족 다.
아, 오케이, 고맙습니다. 이상 치환이와 인터뷰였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학식 어떻습니까?
네?
아니, 방학식 어떠냐고.
아, 정말 기분이 좋죠.
아, 기분 좋아요. 방학에 뭐, 뭐 할 건데?
너랑 술 마실 건데?
어, 큰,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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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월 일일 날 이제 시작입니까? 아, 이건 인터뷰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인터뷰할 수가 없습니다. 색다르게 머리를 볶아서 머리가 볶아진 저희 정우영 친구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laughs> 방학이 뭐해?
아, 네.
어, 어디?
여행 다니지. 중국 하이난?
중국 가냐? 고향을 갑니까? <laughs> 아, 이 친구가 쿵푸 팬더와 닮아서 저희가 자주 놀립니다. 방학 때 어떻게 보낼 생각입니까?
일본 갈 거예요.
어? <laughs> 저 친구는 어, 일본에 유학을 삼 년 동안 준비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이렇게 신발을 이렇게 다 채웠냐 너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방학 잘 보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케이. 방학 잘 보내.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마워. 방학 잘 보내. 하나, 둘, 셋. Happy New Year. 아, 진짜 안 하네, 얘들아, 진짜. 오케이. 하나, 둘, 셋. Happy New Year. 오케이, 고마워. 방학 잘 보내. 하나, 둘, 셋. 새해 복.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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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하나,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친구 없어요. <laughs>